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한국 선재에 대해서 자 말씀드릴 겁니다. 자, 구간의 일봉을 보시면은 자, 엄청나게 자힌 윗꼬리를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고점을 물려서 자 걱정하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자, 하단의 거래량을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더 강하게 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. 을 자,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 가셔야 될자 테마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자, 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중요한 내용은요 먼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% 무료로 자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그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드려 볼 거예요. 자, 옆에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 코스피 차트가 보이실 텐데, 자 우리나라 증시의 자이 특징 특징과 정확하게 관련이 있습니다. 자 일단 지금 오늘자 다시 한번더 반등세를 잘 보여주고 있지만 자 이렇게 8화 구간까지 현재 올라왔기 때문에 자이 구간에서 한번더뭐할 수밖에 없다? 자 꺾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꺾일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자 지금 현재 이 관세 관련해서 안정화되어가는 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더 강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자 아직까지 자 글로벌 경기가 안정화된 게 아니다. 자 그리고 우리나라 경기 전망이 지금 역대급으로 안 좋고 IMF 때도 이렇지가 않았다라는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가 증시가 상승할 만한 자 그런 모멘텀은 사실 없어요. 자, 이 관세 같은 경우도 단기 이슈에 불과하기 때문에 자한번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? 자 파랑색 캔들이 많습니다. 자 파랑색이 많다는 얘기는 자 이런 음봉이 많다는 얘기죠. 자 언제나 자 이렇게 출발하는 가격이 높고 자 마감하는 가격이 이렇게 낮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장중에 단탈하기 때문에 자, 여러분들이 매번 거래다 보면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. 자, 어찌 보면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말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 갈수 있을까 자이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 볼 겁니다 자 근데 이 정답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만 있다면은 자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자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챙겨 갈만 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통상 세 종목씩 자 드리고 있는데 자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, 자, 4월 24일 오후 2시 49분에 드렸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 한국 선제일에 드렸는데요. 자, 매수가는 항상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. 자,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자 모두가 똑같은 수익을 얻어가고 있습니다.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단한 명의 나고자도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자 매수와 매도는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자 가장 중요한 건 뭐죠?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하느냐. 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철저하게 이슈 분석을 해가지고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. 자 제가 이렇게까지 공을 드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 되나? 자 이상한 종목은 아닐까? 자 이런 고민을 할 필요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무리 바쁜 분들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한국 선제자 분봉을 보시면 시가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오늘자 24%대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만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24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중요한거는 자 이러한 수익이 절대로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 자 제가 이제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다라고 자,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저랑 같이 하시기만 하면은 자 누구 구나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라는 겁니다. 자, 저랑 같이 종가로 거래하시면은. 통상적으로 하루에 10에서 15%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아무리 수익이 안 나와도 평균적으로 10% 이상씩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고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매일같이 100만 원씩만 자, 거래를 진행하시면은 자, 한 달이면 얼마가 쌓입니까? 자, 200만 원 자, 이상이 쌓인다. 자, 이 금액으로 자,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 는 종목들 많이 있잖아요. 자, 이런 종목들 자, 비중 덜어 가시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, 이렇게 확보된 현금으로 자, 다시 한번더 이런 종가 베팅 자, 이 금액을 늘려 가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저랑 같이 딱두달 만 하시면 됩니다. 두 달. 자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 최소한 본전 이상 될 거다. 자 이건 제가 자신 있게 좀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자두 번째 종목은 하나 솔루션 드렸습니다. 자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종가로 드렸는데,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. 자 그리고 아침 시가 변동성에 하면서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이 하나 솔루션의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? 자15%대 상승이 나왔다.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아침 에장 시작하자마자 15. 15만 원의 수익이 나오게 된 거죠. 자, 이런 수익 누구나 챙겨 갈수 있었던 수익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, 이슈 분석 철저하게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, 저랑 같이 매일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종가 거래만 잘 진행하시면은 자, 대박 수익도 충분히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. 자, 제가 평균적으로 10에서 15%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 같이 거래를 하셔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어 갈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세종 한 종목씩 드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부담이 되시면은 한 종목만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심지어 100만원 안 하셔도 됩니다 10만원만 넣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갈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시면은 자 고점에 물릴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관망을 하죠 그러다 보면 마이너스 20% 금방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종목을 또 매수하고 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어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세 번째 종목은 제가 ls 일렉트릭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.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. 자 그리고 단한 명의 나고자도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해드렸습니다. 자 이슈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할 필요도 없다라고 제가 말씀해드렸죠. 자 LS 일렉트리자 시가 면동성자8.3% 대가 나와줬습니다자이 종목은 물론 다른 종목들보다 약간 약소합니다. 자 그래도 절대로 적은 수익이 아니다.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 원 넣으셨다. 라고 했을 때 8만원의 수익이고 자 제가 이거 안정적으로 매일같이 얻어갈 수 있는 합리적인 수익이다라고 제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자 20일이면은 자 요것만 해도 여러분들 160만원이에요. 160만원 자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가기에는 충분한 자금이다. 자 그리고 이 LS 일렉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바닥 구간에서 들었기 때문에 자 누구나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매수할 수 있었고 바닥에서부터 상승세가 나온 거기 때문에 자 모든 사람이 매도 타이밍 놓칠 일도 전혀 없다. 자 이런 종목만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. 자이 이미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이미 200% 300% 올라간 종목, 자 이런 거안 들어요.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. 저랑 같이 딱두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계좌 수익 한 번에 받고 갈 수가 있습니다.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해야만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세 종목 다안 하셔도 된다. 한 종목만 하셔도 돼요. 자 그리고 100만 원 투자까지 안 하셔도 됩니다. 10만 원만 해보셔도 되고 더 나아가서는 만 원씩만 넣어보셔도 돼요. 자 물론 이런 LS 일렉트릭 같은 종목은 20만원 이상일 때만 매수를 할수 있겠죠 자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세 종목을 다안 해봐도 수익이 난다 라는 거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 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매일 같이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매수할 수 있고 누구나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작업 저랑 같이 딱두달 하시면 충분해요 누구나 여러분들의 계좌 다시 한번더 본전으로 바꿔 갈수 있다 라는 거예요 자, 5073에 3571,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. 제가 100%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다시 한번더 약세로 변할 가능성이 높다 자 우리나라 증시가 안 좋아질수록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빠르게 기회 잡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영상 하단에 제목을 보시면은 자 핸드폰 번호 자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냥 이거 클릭하시면은 자, 편하게 문자 전송 가능하니까 자 아자라고 꼭 남기셔가지고 저희 종가 베팅방 꼭 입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자차적으로 5,700원 이하를 말씀드리고요. 추가적으로 조정이 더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, 하단에 5,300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매수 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의 3 5 7 1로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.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돼. 저희 테마에 대해 말씀드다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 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이상 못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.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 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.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, 젤렌스키와 충돌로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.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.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. 종전. 자백0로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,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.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졌습니다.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 협정 체결 관련해서 무의미 대화를 하고 있다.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동의 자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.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. 자 하지만 지금 현재로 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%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. 저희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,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. 자 그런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? 광물로 잡았죠. 광물, 광물과 자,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. 자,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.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, 바로 종전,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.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. 자, 왜안 됐냐? 자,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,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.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,000원대 수준인데, 자 변동성 한번 나주면 최소 7,000원까지는 올라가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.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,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5 0 7 3에 3571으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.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목 씩 세종목식 종가 베팅 종목 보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 같이 10에서 15%. 자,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5073의 357 하나로 자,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 주시면 자, 제가 100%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